자, 우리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토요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박해받고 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오늘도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이 시대에 굴하지 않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나와 또 기도하고 주님께 초점을 맞추는 주의 자녀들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오늘도 주일을 준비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여정 속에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찬송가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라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코로나19 중에 있는 우리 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성도들에게 옥토밭과 같은 마음과 간절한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에게 말씀의 능력을 주시옵시고 교회 예배 중에 은혜를 부어 주시옵시며 교역자들이 또한 교육기관들을 우리 진행할 때 은혜의 통로, 말씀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사들이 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보게 하시며 순장들이 순원들을 돌아보며 주 안에서 우리 순들이 하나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코로나19 중에 있는 우리 교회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성도들에게 옥토밭 같은 마음, 간절한 심령을 우리에게 주시옵시고 우리 목회자에게는 정말 말씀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운동력 있게 모든 사람에게 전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전부터 들려졌던 말씀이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새롭게 새겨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리하여 교역자들이 은혜의 통로, 말씀의 통로가 되고 주여 다른 모든 사람들을 세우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세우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교사들이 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돌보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님, 순장들의 순원들을 돌아볼 때 정말 주여 목자들의 심령을 그에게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하나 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주님과 함께 소통하는 것입니다. 주님, 세상이 많은 부분에서 소통이 막혀 있을지라도 하늘의 소통이 우리 가운데 열려 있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과 온전한 소통을 위하여 기도하며 우리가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정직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어서 주님과 온전히 교제하고 주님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서 주의 말씀 듣고 모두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42장 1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 순종에 부으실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제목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샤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신 것을 숨김이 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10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레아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우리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은 요하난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요하난이 딱 봤더니 직책이 뭐예요? 군대 지휘관이에요. 군대 지휘관과 가레아 아들 요하난과 그래서 여사냐와 이런 사람들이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음까지 다 나와서 드디어 이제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합니다. 우리가 안타까웠던 것은 그다랴라고 하는 바벨론이 위임한 총독이 인데 맨 처음에는 예레미야를 말을 들었다가 그 뒤에는 예레미야에게 묻지도 않고 그를 거의 무시하는 존재로 두게 됩니다. 분명히 그의 말을 들어갖고 자기가 구원을 받았고 총독처럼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예레미야에게 어떤 일들이 있어도 물어보는 일이 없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요하난은 틀렸어요. 요하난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세 종류의 사람, 그다랴는 좋은 사람이었지만 지혜로운 사람과 신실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나쁜 놈이었던 이스마엘에게 죽게 되죠. 그런데 약은 사람, 약은 놈이었던 이 요하난은 그래도 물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오늘 정말 6절까지 보면은요, 이 요하난이 순종을 엄청나게 잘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아니까 문제지만 실컷 말을 해놓고 지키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참 큰 문제가 될 수 있겠다. 근데 어쨌든 처음 시작은 very good입니다. Very good. 아니, very good이 아니라 excellent. 제가 점수를 줄 때 최고 줄 때는 excellent라고 쓰는데요. 이 사람의 지금 기도 보십시오. 얼마나 대단한 기도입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2절부터 나오죠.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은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주소서. 당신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 남은 적은 무리입니다. 자신들의 처지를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여기는 조금 문제가 있죠. 우리의 하나님보다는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는 데 있어서는 여전히 신앙이 온전히 들어오지는 못했어요. 그러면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그래서 여기는 예레미야는 뭐라고 합니까? 너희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그러면 너희 하나님이다. 원래 우리 최고의 큰 계명이 뭡니까? 쉐마 이스라엘이에요. 들으라 이스라엘이요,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요. 이게 먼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님이 신앙의 가장 기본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벌써 잘못되니까 예레미야는 너희 하나님이다. 너희 하나님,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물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너에게 말하리라. 그랬더니 이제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이번에 또 당신 하나님이래요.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옵소서 하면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맹세한다는 말을 갖다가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옵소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이 아멘, 진실이 아멘이거든요. 아멘하고 그리고 성실함으로 하나님께서 내가 할 테이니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6절을 보십시오. 우리 6절 말씀은 너무 좋으니까 같이 한번 읽습시다. 시작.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신앙이 없는 사람이라도 좋은 말 많이 해요. 우리 예를 들어서 욥기서에 보면은 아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이거 욥이 한 말 아니에요. 이 욥의 친구 중에서 욥을 괴롭히기 위해서 한 말인데 회개해라 뭐 안 하고, 근데 그러면서 이게 좋은 중에서 얘기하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진리를 얘기를 해버려요. 우리 가말리엘이라는 사람도 그렇죠. 한 사람이 희생하여 죽음이 우리가 다른 사람, 한 사람을 위해 죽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유익하다라고 하는 말을 이야기함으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부분들을 스스로 준비하게 만들어요. 이처럼 그야말로 소크라테스, 너 네 자신을 알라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그 부분들을 준비하는 세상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을 사용해 갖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진리를 이야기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이 좀 부족한 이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한마디로 우리가 좋든지 좋지 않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 하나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이게 당연한 거잖아요. 이 부분들을 스스로 말하게 많은 것을 묻게 됩니다. 그러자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예레미야라고 그날 기도한다고 그날 바로 대답하는 건 아니에요. 최소한 얼마 걸렸어요? 10일이 걸렸어요. 10일. 간절히 기도하다 보니까 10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모든 지휘관들을 다 봅니다. 군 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모아갖고 이 부릅니다. 그리고 나를 보내어 너희 간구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않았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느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한마디로 어떻게 해요? 이 땅에 살라는 거예요. 이미 재앙이 지나갔으니 이 땅에 살라. 이런 말 아십니까? 폭탄이 떨어질 때 제일 안전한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폭탄이 떨어질 때 폭탄 떨어진 곳입니다. 폭탄 떨어진 곳 그 웅덩이에 들어가면 더 이상 폭탄이 그곳에 떨어지지 않는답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리 그 전쟁터라도요, 똑같은 자리를 하여 조준하는 일이 없고요. 이 포가 똑같은 자리를 폭격하는 일은 없어요. 똑같은 자리를 폭격하면 그야말로 폭탄 낭비죠. 그러니까 재앙이 차라리 지나간 곳에 있는 것들이 더 낫죠. 산불 났을 때도 어디 가면 돼요? 사실은 산불이 지나간 곳에 가면 돼요. 그러면 거기서는 안전해요. 우리가 죄값을 치른 그 상황이 가장 안전한 상황이 될 때가 있어요. 재앙이 오면은 재앙을 우리가 한번 지나가면은 그곳이 가장 안전한 자리가 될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그래서 여기 머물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너희가 이곳에 머물러 앉아 있으라. 내가 너에게 내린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면서 이곳에 그냥 머물러 있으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우리는 이 부분들에 대해 결론을 알기 때문에 참 아쉬운 결과를 봅니다. 분명히 예레미야 예언이 있었고 또 이들이 말을 잘 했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도 또 한 번 예레미야가 간절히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잘못된 하나의 부분이 있어요. 분명히 말은 그렇게 해놨는데요, 배경이 잘못되어 있는 것이 있어요. 우리 42장을 보았지만 41장 마지막 절을 한번 보세요. 41장 마지막 절이 41장 17절 18절인데요. 17절에 뭐라고 합니까? 애굽으로 가려고 베들레헴 근처 게롯 김함에 머물러 있더니 라고 해요. 왜 애굽으로 가려고 했어요? 보니까 이미 바벨론 왕이 그 땅을 위임한 그다랴를 죽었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라. 이미 몸은 어디에 쏠려 있느냐? 애굽으로 가려고 쏠려 있어요. 그런데 기도는 해요. 기도는 해요. 그리고 기도하면 된다고 말은 하는데 내 몸은 이미 한쪽으로 쏠려 있는 상황이에요.
기도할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것 부분이 이겁니다. 이미 결론을 내리고 기도를 해요. 내 뜻대로 해주기를 기도를 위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 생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동의해 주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걸 기복신앙이라고 얘기합니다. 기복신앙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해주시기를 원하는 게 기복신앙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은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곳에 내가 맞추는 삶을 살아가는 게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신앙인데, 여기에 있는 이 사람들을, 요하난과 이 사람들, 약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자기 것을 다 해놓고서 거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우리 교인들 중에서는 기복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들. 정말 신앙을 우리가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 생각을 하나님께 완전히 맡겨드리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이것이 돼야 되는데, 내 생각에는 내 뜻에는, 그러면서 기도는 너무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언제나 자기 속에서는 이렇게 되기를 하면서 꾸겨놓은 생각이 있다 보니까 응답이 오더라도 그걸 응답으로 여기질 않아요. 자, 우리가 기도할 때는 철저히 하나님 중심의 상태에서 기도를 해야 된다. 제로에서 하나님께 물어야 된다. 저도 누가 상담을 해갖고 이렇게 오는 사람들 보면은 항상 저는 실망해요. 상담할 때만. 자기 마음에 이미 결정을 내리고 와요. 특별히 뭐 교회 떠난다 그러면은 무슨 건수를 가지고 저한테 얘기하는데요. 이미 마음엔 떠날 거를 생각하고 와요. 아니, 결정하고 오면 내가 뭘 얘기하느냐. 제가 무슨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좋은 얘기가 나올 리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그냥 눈 찔끔 감고 알아서 하십시오. 제가 설득한다고 해도 설득을 들을 생각을 안 해요. 그거는 미리 결정하고 온 거예요. 하나님 앞에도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여전히 하나님 중심대로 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예루살렘이 망할 때 모습처럼 내 중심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순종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분명히 자기 말에는 순종하면 긍휼을 베푸신다고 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순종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주인이 된 삶이니까요.
우리가 기도할 때는 손을 드는 게 전통이라 그랬죠. 왜 손을 든다고요? 항복. 하나님의 뜻에 일단은 다 따르겠습니다. 항복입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말한 대로 실천하고 말씀한 대로 무엇이든지 실천하겠다고는 진정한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때 말과 행동이 따르는 사람을 우리는 진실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정말 정직한 신앙인, 진실한 신앙인이 우리가 되기 위하여 또 한번 노력하고 또 결단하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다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 중심의 신앙, 어떤 일이 있더라도 주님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올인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 참 신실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도를 부탁하고 기도의 결과에 승복하겠다고, 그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막론하고 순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말을 했고 예레미야는 그것을 기뻐하여 기도하였지만, 그리고 그들에게 복된 소식을, 하나님의 긍휼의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들이 입으로 말한 것조차도 지키지 아니하였고 자신들이 원하는 말로 나오지 않을 때 결국은 그 뜻을 순복하지 않았던 모습을 봅니다. 근데 이것이 2500년 전에 있었던 말씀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우리 현장 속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요. 여전히 하나님이 주인 되는 삶을 거절하고 내 생각이, 내 뜻이, 내 정욕이 중심이 되는 기도를 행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의 뜻이 아니면 언제든 멈춰서리라. 입으로만 찬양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주신 말씀 우리 마음에 새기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남아있는 자, 이제 선지자를 찾고 목회자를 찾고 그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를 찾았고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겠다고 다짐을 했고, 예레미야는 그 기도를 통하여 그들이 가야 할 길을 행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바벨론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미 몸이 기울었고 마음이 기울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면서 여전히 세상 욕심에 내 몸이 기울어져 있고 내 마음이 쏠려져 있는 모습들을 너무나도 많이 발견합니다. 주님, 정말 기도하면서도 걱정하고 기도하면서도 근심하는 우리들의 모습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기도하며 오늘도 주신 은혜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주일 예배를 준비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정말 우리 주를 보고 기뻐하는 교회 세 배의 부흥과 주여 세 배의 열심과 세 배의 은혜가 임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